이 방학 동안에 이 그 개념센으로 할 거고요. 이 그 이 교재는 좀 준비해 와 주시고 개념센으로 방학 동안에 하는데 이제 육 주 동안 하는 거예요. 예, 육 주 동안 하고 어, 설 연휴 뭐 이런 거 빠지기 때문에 육 주 동안 할 거고, 어, 지금 열두 시에서 한 시는 강의할 거고요. 한 시에서 이제 두 시에는 그 워크북 있어요. 이게 예, 개념북이 있고 워크북이 있는데 워크북 풀이랑 어, 그 다음에 뭐 이제 매스플랫이나 뭐 이런 걸로 이제 시험 보기도 하고 그럴 겁니다. 그 워크북 풀고 이럴 때는 자기 스스로 좀 답을 맞추게 할 거예요. 그래서 답을 보면서 자기가 틀린 거를 좀 해설을 좀 읽으면서 이해를 해야 돼. 어? 어, 그래서 그거를 좀 스스로 좀 고칠 수 있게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진짜로. 선생님이 다 채점해주고 이렇게 설명해주고 그러니까 그냥 뭐 틀리면 틀린갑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자기가 왜 틀렸는지 뭐 이렇게 분석하고 그런 게 필요한데 너무 수동적이야. 그래서 답도 스스로 맞히고 왜 틀렸는지 찾아보고 알아보고 음, 이런 거 하는 걸 할 거예요. 수업 태도를 좀 기르는 방향으로 할 거예요. 자, 삼 학년 때도 뭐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제곱근부터 할 거고요. 음. 이 정의나 이런 거를 책을 읽으셔야 됩니다. 응? 이게 애들한테 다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수학을 하고 있는 거여가지고 어떤 수에 관한 어떤 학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학자들이 이제 뭐 이거는 이거다, 이거는 이렇게 하자, 뭐 이런 약속들이 다 있거든요. 그거 꼭 읽으셔가지고 무슨 말 하는지를 알아야지 풀어요. 뭔 말인지를 알아야지, 문제를 읽었는데 뭔 말인지를 알아야지 풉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읽어, 읽어주세요, 꼭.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x를 a의 제곱근이다 라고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제곱을 해서 a가 되면 x를 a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떤 x지, x, x를 제곱했더니 a가 된다. 그러면 x가 a의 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제곱했더니 사가 된다. 그러면은 이가 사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제곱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 제곱하면은 플러스가 돼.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의 제곱도 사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도 사의 제곱근이 되는 거예요. 어? 정의대로 해주셔야 돼요. 이는 사의 제곱근이고 마이너스 이도 사의 제곱근이에요. 예. 왜냐면 제곱을 해서 사가 되는 수가 두 개야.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 두 개. 자, 그래서 제곱근의 개수는 양수의 제곱근은 양수와 음수 두 개이고 절대값은 서로 같다. 절대값은 원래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 그 거리라는 게 마이너스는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의 절대값은 이인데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도 이야. 그 절대값이 같은 거죠. 이런 문장을 좀 읽어주시고 영의 제곱근만 하나예요. 그 왜냐면 제곱에서 영 되는 수는 영밖에 없거든요. 예. 그래서 영의 제곱근은 한 개이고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이거는 뭐냐면 제곱을 해서 음수가 되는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어? 제곱을 하여 음수가 되는 수는 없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제곱을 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되니까 항상 양수가 된다라는 거예요. 예. 제곱을 해서 음수가 되는 거는 없다. 그러니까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물론 고등학교 가면은 그런 애를 설정을 해. 제곱을 해서 음수가 되는 애를 뭐 이렇게 i다 뭐 이렇게 설정하는데 지금 그런 거는 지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제곱을 해서 사십구가 되는 수를 구하라 이 소리거든요. 그럼 칠하고 마이너스 칠하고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영의 제곱근을 구하라 라고 하면은 영이 되는 거고, 쓰세요. 지금 이제 수업할 때 이제 잘 들으시면서 쓰시면서 필기하면서 하는 거야. 수업을 받는 좀 태도를 길렀으면 좋겠어. 쓰세요. 어. 십육분의 구의 제곱근은 뭐예요?
사분의 삼 마이너스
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거죠? 예. 그러니까 플러스 사분의 삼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거죠? 팔의 제곱의 제곱근은 뭐예요?
팔 마이너스
아, 팔 마이너스 팔이야. 팔만 쓰면 안 돼. 팔의 제곱이 육십사이기 때문에 제곱해서 육십사 되는 수 물어보니까 팔 마이너스 팔 쓰는 거고. 자, 제곱하여 다음 수가 되는 수를 모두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뭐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쵸? 유제 일, 이 번 요거 하시고, 어, 요거 해보세요. 음, 유제 일, 이 번 지금 풀어봅시다. 자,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고 써도 되고, 얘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있는 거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 있는 거고, 얘는 뭐예요? 답이 뭐예요? 사 번은?
영 점 삼 마이너스
어, 영 점 삼 마이너스 삼, 영 점 삼 마이너스 영 점 삼 맞아요. 그쵸? 이게 백분의 구이기 때문에 십분의 삼을 제곱을 하거나 마이너스 십분의 삼을 제곱을 하면은 얘가 되죠. 어, 맞고요. 잘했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 뭐 이런 거죠. 그쵸? 예. 얘는 답이 뭐예요?
영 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이 맞죠? 얘는 오랑 마이너스 오죠? 어. 얘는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그쵸? 예. 얘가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그러면 제곱근 없는 거 아니에요? 이럴 수도 있는데 이미 제곱을 하게 되면은 얘는 사실 백분의 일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영 점 일이랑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제곱근이 되는 거 맞습니다. 삼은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이다. 이게 맞아요? 아니죠. 그러니까 삼이 제곱을 하면 마이너스 구가 안 되잖아요. 그쵸? 어. 자, 얘의 제곱근은 두 개다. 두 개 맞아요?
아니요.
예, 맞죠. 예, 제곱하여 영이 되는 수는 없다. 영 있지, 영? x. 마이너스 사의 제곱근은 한 개다.
아니요.
없죠. 예. 아는 것 같고요. 그 유제 일 번 요거 해보시고 다시 옳지 않은 거. 옳지 않은 거?
삼 번.
삼 번이죠, 삼 번. 예, 음수가 아닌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이다. 뭐 영 때문에 영은 한 개니까. 자, 넘어가겠습니다. 제곱근의 표현. 제곱근은 기호 이 루트라고 하는 이거 이 제곱근 기호 요거 루트를 사용하여 나타내는데 이거를 근호라고 한다. 어, 근호라고 하고 제곱근 또는 루트라고 읽는다. 예, 읽을 때 제곱근이라고 읽거나 루트라고 읽는 거고요. 양수 A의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것을 양의 제곱근, 음수인 것을 음의 제곱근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의 제곱근을 구해라 라고 하면은 양수인 제곱근 구해야 되고, 음의 제곱근 구하라 라고 하면 이제 음수인 제곱근 구하는 거고요. 자, 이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이고, 예, 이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입니다. 예. 그래서 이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이고요. 음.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유리수의 제곱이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요 애가 결국에는 이거라는 거예요. 그쵸? 어. 루트 사는 어, 제곱을 해서 사가 되는 수거든. 근데 제곱을 해서 사가 되는 수가 이잖아요. 예. 그래서 루트 사나 이나 같은 거예요. 어. 요 뜻이 뭐냐면 제곱을 해서 사가 되는 수기 때문에 제곱을 해서 사가 되는 수는 이잖아. 그쵸? 그래서 A의 제곱근은 제곱을 해서 A가 되는 수인데 두 개가 있어요. 어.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A의 제곱근은 제곱을 해서 A가 되는 수를 말하는 거고, 제곱근 A라는 게 이 루트 A를 읽은 거야. 그러니까 이 제곱근은 어떤 기호를 읽은 거예요. 루트를 읽은 거예요. 어? 그 제곱근 A라고 하면은 그냥 루트 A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아니고. 근데 A의 제곱근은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야. 이게 달라. 제곱근 A는 그냥 루트 A예요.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고. 그, 그 말뜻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해 나타나여라. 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 이렇게 쓰면 되고, 물론 이제 좀 더 배우다 보면 어떻게 돼? 루트 팔은 이 루트 이랑 같죠? 어, 요렇게 써도 되는데 일단은 요렇게만 쓸게. 그래서 이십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이고, 되죠?
자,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칠. 물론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쓰는 거는 이제 뭐 사실 고등학교 과정에서 주로 많이 쓰고, 이렇게 답은 이렇게 쓰긴 해야죠. 이렇게 이렇게 써야죠. 이렇게 쓰시고요. 얘는 플러스 루트 오 점 삼 마이너스 루트 오 점 삼 이렇게 쓰면 되고, 자, 다음 수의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어라. 뭐, 뭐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다음 수의 제곱근, 음. 다음 수의 제곱근 이렇게 써야죠. 두 개 써야 됩니다. 예, 지금은 이제 루트 바깥으로 제곱수를 빼놓지는 않을게요. 예, 이렇게 쓰면 되죠. 음. 이렇게 쓰면 됩니다. 다음 수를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어라. 어, 루트 삼십육은 제곱을 해서 삼십육이 되는 수야. 근데 이거는 이거 마이너스 육은 쓰면 안 돼. 이거는 그냥 루트 삼십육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어, 삼십육의 양의 제곱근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육만 쓰셔야 돼요. 이해 가시죠? 어? 루트 영 점 사구는 얼마라고 써야 돼?
영 점 칠.
그렇죠. 연습을 했죠, 우리. 영 점 칠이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일.
십일이죠. 예. 이거는 루트 구분의 사의 음의 제곱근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야. 맞아, <clears throat> 맞아요. 음. <clears throat> 자, 예제, 유제 둘 다 한번 해보시고요. 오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오, 그쵸? 음. 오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오. 오의 제곱근, 예, 제곱을 해서 루트 오, 어, 오가 되는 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제곱근 오는 이 그냥 루트 오야, 루트 오. 이렇게 했어요. 어. 그 다음에 제, 루트 칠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십일의 양의 제곱근, 음. 루트 십일. 영 점 오의 음의 제곱근, 음, 마이너스 루트 영 점 오. 제곱근 삼분의 일은 이거야. 루트 삼분의 일. 그쵸? 어. 됐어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제곱근의 성질.
A가 영보다 클 때, 어, 중요한데, A가 영보다 크면 제곱을 해서 A가 되는 수가 루트 A이기 때문에 제곱을 하면 A가 되는 거지. 근데 마이너스도, 마이너스도 제곱을 하면은 A가 돼요. 왜냐면 마이너스 두 번 곱하면 플러스니까. 그래서 A의 제곱근은 제곱하면 A가 되지. 당연하지. 이거는 정의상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요런 애는 A가 된다라는 거야. 근호 안의 수가 어떤 수의 제곱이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다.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오의 제곱이야. 예를 들어서 얘가 이십오다라는 소, 소리잖아요. 루트 이십오라는 소리잖아. 근데 얘가 뭐냐면 제곱을 해서 이십오가 되는 수잖아. 그 오잖아. 오. 어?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를 지울 수 있어요. 두 개를 지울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그 요 안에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는 항상 양수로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면 이십오잖아, 얘가. 그쵸? 예. 그럼 얘가 오예요, 오. 마이너스 오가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꿔서 나와야 돼요. 플러스로. 요거를 꼭 해주셔야 돼. 플러스로 바꿔서 나오셔야 돼. 요게 좀, 자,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바깥에 붙은 거는 사실 상관없어요. 그냥 A 쓰면 되고, 자, 요거는 요것도 요렇게 쓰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는 A가 양수일 때는 그냥 쓰는 거야. 근데 만약에 A가 음수다. 그럼 마이너스 붙인 게 양수예요. 마이너스 붙인 게. 자, 요건 삼이라고 쓰면 되고, 근데 이것도 칠이라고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예. 루트 삼의 제곱도 삼이고 칠의 제곱에 루트 씌운 것도 칠이에요. 요거는 영 점 사가 될 거고, 그쵸? 음. 얘는 마이너스 육 쓰는 게 아니라 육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얘는 팔인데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팔이고, 요거는 오분의 사인데 요거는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사고, 이, 이 마이너스는 지금 근호 바깥에 있잖아요. 그쵸? 요렇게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연습하면 되겠네. 음. 그래도 했, 그 앞에서 했었던 것들이기 때문에 좀 쉽게 할 수 있죠. 예, 요거 풀어보십시오. 요 밑에까지 육 다시 일 번까지 풀어볼게요. 자, 뭐, 한 거예요 다? 어. 요거 뭐 십일이고 그쵸? 요거 이분의 삼. 예, 요거는 마이너스 사 점 일이겠네요. 요거는 삼이고요. 요거는 사고요. 요거는 마이너스 육분의 오고. 자, 요거는 이제 십인데 십 더하기 오 하면 되네. 십오네. 자, 얘는 삼이고 빼기 칠이죠? 칠의 제곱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얘는 십오고요. 곱하기 오분의 사네요. 그러면 삼, 사, 십이네. 그 다음에 얘는 영 점 팔이죠. 영 점 팔. 영 점 팔을 팔로 나눠야 되네. 예, 그러면 영 점 일이겠네요. 예. 되시죠? 그 다음에 얘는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구네. 그러면 일이고요. 얘는 육 마이너스 칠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곱하기 삼이야. 마이너스 육이고 그 다음에 얘는 사분의 구 나누기 구, 사분의 일이네요. 사분의 일. 됐어요? 아니, 그 풀이 할 때 왜 여기를 안 봐? 왜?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야 되잖아요. 응? 아니, 틀렸으면 고치면 되는 거고, 그쵸? 예. 아니, 이거를 어? 수업을 할 때 수업 여기, 여기 봐야지. 다시 고쳐, 틀린 거 고쳐보세요.
얘는 이 번은 쌤이 틀렸네. 이거 마이너스 사네, 그쵸? 음, 이거 마이너스 사가 맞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루트 그 A의 제곱근, 아, A 제곱의 제곱근, 그러니까 루트 A 제곱, 루트 A 제곱의 성질. 이렇게 지우면 되는데 만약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진짜로 그냥 A라고 쓰면 되지만, 응? 영보다 작아. 그러니까 얘가 양수야, 얘가. 어? 그러니까 양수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이게 양수입니다, 이게. 그래서 양수면은 그냥 그대로 나오면 돼요. 근데 음수인 애는 부호를 반대로 해주셔야 돼. 어. 음수인 애는. 근데 이렇게 숫자로 써져 있으면 그냥 딱 보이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 만약 이렇게 문자로 써 있으면 이 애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아이고, 뭐야. 자, 그래서 A에서 K 뺄 건데 A가 K보다 커요. 그러면 얘가 양수잖아, 양수. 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니까 양수잖아요. 그러면은 그대로 쓰면 돼요. 어. 근데 K가 더 커. 빼는 애가 더 커. 그러면 이게 음수잖아, 음수. 그러니까 A 마이너스 K에 마이너스 붙인 게 이거잖아, 그쵸? 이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음수인지 양수인지 판단해가지고 이거 꼭 해야 돼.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대. 그러면 그냥 오에이라고 쓰면 돼. 어? 자, 근데 영보다 크대요. 근데 요거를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어? 어. 이거는 음수잖아. 요렇게 써야죠. 이렇게. 그쵸? 어. 요거 그대로 쓰면 안 되죠. 요 애가 음수기 때문에. 얘는 얘 음수래지? 그 음수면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써줘야지 얘가 양수가 되는 거예요. 어? 자, 이게, 이게 양수야. 이게 양수. 어? 이게 양수입니다. 왜냐하면 A가 영보다 작으니까. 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A라고 써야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A가 음수가 아니에요. 어, 양수입니다. 기억해야 될 거는 항상 제곱을 했을 때 이제 양수로 바뀌기 때문에 음수도 양수화해야 돼. 영보다 크대요. 그러면 그냥 육 에이라고 쓰면 되고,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칠 에이라고 해야 되죠? 이거 칠 에이의 제곱인 거 아시죠? 어. 요거는 마이너스 삼 에이라고 해야 되죠? 요때 마이너스는 어떤 제곱이 씌워져 있는 게 아니에요. 저 마이너스는 그냥 바깥에 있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오 에이라고 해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거지. 막 이렇게 한 거지. 이거는 오에이야. 거기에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는 게 맞지. 자, a가 영보다 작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얘 이에이라고 쓰면 안 돼. 왜냐면 그게 마이너스 값이기 때문에 요렇게 써야지 이게 되고, 얘는 얘는 원래 이런 거죠. 구에이의 제곱인 거죠. 예, 그럼 마이너스 구에이라고 써줘야지 그게 양수인 거예요. 어. 얘는 얘는 마이너스 팔에이라고 쓰면은 그게 안 돼. 왜 그러냐면 먼저 얘가 마이너스 팔에이야. 얘가 어? 얘가 어. 저게 양수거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또 붙이니까 팔에이가 되는 거예요. 이거 알겠어? 어? 순서대로 해, 순서대로. 얘는 일단 괄호 치시고 요렇게 쓴 게 이게 이게 양수야. 이게 양수. 마이너스 십에이가. 그러니까 십에이가 답이 되는 거야, 이게. 알겠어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어? 정신 차리고 하는 거야. 어. 자, 요거는 요 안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 가지고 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좀 해보십시다. 예, 그 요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봐야 되잖아. 이게 양수예요, 음수예요, 얘가?
음,
양수야? 봐봐. 이보다 작은 거에서 이를 뺐잖아요. 이보, 이보다 작은 거에서 이를 뺐잖아. 양수야? 어? 이보다 작은 거에서 이를 뺐잖아. 양수예요? 음수잖아, 그쵸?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이렇게. 자, 그리고 얘가 A 플러스 이 답은 맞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맞는데, 어, 마이너스 이보다는 얘가 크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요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니까 만약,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그러면 음수예요. 근데 마이너스 이보다 크기 때문에 얘는 양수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 다른 것도 맞긴 했는데 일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얘가 양수야. 일보다 큰 것에 일 뺐으니까 이렇게 쓰는 거고요. 얘는 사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얘가 사보다 큰 걸 빼는 거니까 음수야, 이게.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는 거야, 이렇게. 그쵸?
그 마이너스 삼보다 작대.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으니까 음수죠, 음수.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대. 마이너스 이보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어, 뭐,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 뭐 이렇게 생각할게. 그 마이너스 삼이면은 여기가 플러스 삼 되죠? 그러니까 얘가 양수야, 양수. 양수니까 그대로 쓰는 거예요. 양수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그 안에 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잘 생각을 하고 푸는 거야. 일단은 오늘 여기는 여기까지 하고, 요거 워크북을 좀 풀고, 음, 워크북을 풀고 하겠습니다. 예.